할렐루야. 우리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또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십니다. 아멘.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새 일을 향하여, 하나님의 새 일을 향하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새 일을 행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주셨고요. 우리가 똑같이 맞이하는 월요일인 것 같고 또 평일인 것 같지만 2025년 9월 8일 월요일은 다시는 오지 않고요. 여태까지 없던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과 또 은혜와 성령 충만을 구하시면서 이 날을 승리하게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 연약한 육신 그리고 이 죄악된 세상은요, 하나님의 그 일에 쓰임받는 것을 방해하죠. 이 아침을 깨우는 것도 항상 우리가 드리는 예배이고 기도의 자리이지만 어찌나 우리 안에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우리의 환경들이 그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지 우리가 평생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할 것입니다. 사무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울 왕을 이제는 뒤로 하고 새로운 왕을 세워야 하는 이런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 방해 요소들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인도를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렸다. 그리고 새 왕을 세우기 위해서 기름을 채워서 가라. 그런데 사무엘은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죠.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감정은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큰 힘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화가 나서 움직이기도 하고요. 또 너무 신이 나서 움직이기도 합니다.
사울 같은 경우는요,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기의 뜻대로 제사를 드렸죠. 적군이 공격해 오니까, 백성들이 막 흩어지니까 겁이 나서 조급해서 그랬습니다. 또 이전에는 백성이 두려워서 그 백성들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셨는데 좋은 양과 소들을 남겨두었었죠. 결국 그렇게 자기의 감정 따라가다가 하나님의 뜻을 뒤로 하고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말았습니다. 사무엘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버리셨을 때에 사울을 향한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무엘이 감정에 붙잡혀서 하나님이 하실 새 일을 보지 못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너는 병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이새의 가족에게로 가라 말씀하셨죠. 제자들도, 예수님의 제자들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런데 그 슬픔에 잠겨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가 찾아와서 주님이 살아나셨다 그 말씀을 전했는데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감정은 귀하지만요, 예수님은 그렇게 슬픔에 잠겨서 믿음을 갖지 않는 마음을 완악한 마음이라고 하시면서 책망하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감정에 매여서 막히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감정을 따라 감정의 지배를 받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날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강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가 감정에 속아서 또는 감정에 매여서 하나님의 말씀 듣는 일을 놓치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슬픔에 잠겨있는 사무엘을 일으켜 세우셔서 새 왕을 세우는 그 일로 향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또 이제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가려고 하니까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울은 아직 왕이었죠. 사울은 힘이 있고 또 사울은 <laughs> 감정을 따라 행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사무엘이 다른 왕을 세우러 간다라는 말을 들으면 무슨 일을 할지 모르는 사람이었죠.
사울은 나중에 다윗이 골리앗을 무찔렀을 때 질투에 사로잡혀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무엘이 말하죠. 사울이 이 일을 들으면 나를 죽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것은 단순히 죽기가 무서워가지고 하나님 못하겠어요 하는 그런 두려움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실제적인 현실적인 위협이었죠. 그런데 이 현실적인 문제를 사무엘은 하나님께 아뢰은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지혜롭게 또 선하게 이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당할 수 있는 가장 큰 위협은 권력자의 위협일 것이고요. 또 죽음의 위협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에서 배운 대로라면은 사실 그 세상의 어떤 권력자보다 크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도 주관하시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순종하려고 할 때에 얼마든지 현실의 문제가 우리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직장의 상사들이, 우리보다 높이 있는 사람들이, 주변의 여러 사람들이, 가족이 막을 수 있습니다. 또 정말 하고 싶지만 우리의 육체의 한계가, 우리에게 있는 건강의 문제가, 경제의 문제가 우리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현실의 문제 앞에 막혀서 멈추지 마시고 그 문제를 그대로 하나님께 아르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선한 것, 모든 것을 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사무엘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는 것, 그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또 그러나 우리가 막상 현실의 문제가 탁 닥치고 나면 앞이 캄캄해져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가 많죠. 불신앙과 두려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 일을 알려주신 것처럼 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새 일은 기쁘고 중대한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마땅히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문제에 가로막혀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아, 이건 안 돼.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야. 속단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길을 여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다 방법도 알려주셨고, 그래서 찾아갑니다. 베들레헴을 찾아갔더니 장로들이 나와서 왜 사무엘이 오셨을까 두려워하면서 평안을 위해 오십니까? 그러니까 사무엘이 평안을 위해 온 것이다. 우리가 함께 제사하자. 성결하게 하고 오라 해서 제사를 드리죠. 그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새와 그 아들들을 초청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엘은 기름을 부으러 갔던 것이죠. 첫째 아들 엘리압부터 딱 오는데 이전에 사무엘이 사울을 기름 부었던 것처럼 경험에 비추어 보니까 키도 크고 용모도 좋고 이 사람이 기름 부어야 될 다음 왕이 될 사람인가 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얘기했죠. 하지만 전에 사울을 그런 키가 크고 용모가 좋은 사람을 선택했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하나님께 다른 나라의 왕들과 같은 그런 왕을 세워 주옵소서라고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죄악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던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렇게 일곱 아들이 쭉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는 하나님이 원하신, 하나님이 택하신 왕이 될 사람이 없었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기대하지 않았던, 그 자리에 초청도 하지 않았던 들에서 양을 치고 있는 막내 아들 다윗을 마음에 두고 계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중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었나요? 다윗의 마음에는 진실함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죄악 중에 출생하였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항상 고백하고 인정하였죠. 그리고 그 마음에는 성실함이 있었습니다. 둘로 나누어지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양을 쳤고요. 그리고 나중에 왕이 되었을 때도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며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을 따랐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이 보기에는 겉으로 보이는 외적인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새 일을 하려고 할 때요, 우리의 감정이 또 현실적인 문제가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겉으로 드러난 것들이 방해를 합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무엘이 이렇게 경험했던 세 가지 방해 요소들은요, 우리에게도 다 있죠. 우리가 감정에 매여서 슬픔, 또 분노, 조급함, 두려움, 여러 가지 감정에 매여서요, 하나님께서 하실 새 일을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새 일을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비전을 보여주셔도 현실 문제에 가로막혀서 믿음의 발걸음을 나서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보다 세상이 뭘 좋다고 하는지 그 기준을 따라서 판단할 때가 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 일을 하러 오셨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도 분노하실 때가 있었고요. 예수님도 슬픔을 당하셨고 여러 가지 세상 사람들의 소리와 분위기, 또 로마에 속국된 그 상황 속에서, 또 바리새인들이 기득권을 잡고 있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하나하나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실 때마다 엄청난 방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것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구원받은 우리는요, 생명을 걸고 예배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생명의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 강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도를 멈추지 않았다. 우리도 그 전도를 멈추지 않아야겠죠. 그런데 우리의 감정과 또 현실 문제와 세상의 기준이 얼마나 우리를 방해합니까? 오늘 이 월요일 아침에 그 모든 방해 요소들을 이기고 이 새벽을 깨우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슬픔이나 부정적인 감정이 들수록이요, 기쁨과 소망의 근원 되시는 예수 이름을 부릅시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인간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느껴질수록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읍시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소망이 없는 한 영혼일 수 있습니다. 또 절대 변화될 것 같지 않은 흑암에 덮인 현장일 수 있습니다. 그 한 영혼, 그 한 현장을 품고 기도하면서 오늘도 복음을 전하기를 힘씁시다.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감정과 또 현실의 문제, 세상적인 기준들을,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을 치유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